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자, 여기 여호와는 여기에다가 예수님을 넣으세요. 예수님을. 예수님을 넣어서 읽으세요. 자, 시작. 예수님은 나의 사랑이시요. 예수님은 나의 요새이시요. 예수님은 나의 산성이시요. 예수님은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예수님은 나의 방패이시니. 한마디로 예수님은 나의 그리스도이시니. 모든 문제를 이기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2023년이 시작이 됐습니다. 올해도 지난해와 같이 이런저런 문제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걱정할 필요는 없다. 염려할 필요도 없고. 왜냐하면, 자, 여기 보세요. <laughs> 이거요. 이게 뭐예요, 이게? 복주머니 아니에요, 복주머니. 여러분들은 복주머니를 가진 사람이죠. 그리스도를. 그리스도 안에 여러분들이 딱 들어있으면 돼. 여기 한번 봐봐. 요 복주머니 안에, 그리스도 안에 이렇게 많은 것들이 들어있죠. 자, 이런 것들이 요 안에 많이 들어있는데, 자, 이 다이아몬드를 여러분이라고 생각하고 말씀을 들으세요. 요 복주머니 안에 여러 가지 것들이 들어있죠. 이제 이거는 복주머니 그리스도 아니라고 생각해. 자, 이거는 이제 그리스도 아니에요. 자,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요. 그러면 요 다이아몬드 여기는 이제 여러분들입니다. 그럼 이 복주머니 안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요것, 하나님의 모든 것, 이걸 여러분들이 누리고 싶으면, 자, 다이아몬드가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이 복주머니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아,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금 그리스도 안에 복주머니에 딱 들어가잖아요. 그러므로 여기 안에 들어있는 이거 전부 다 누구 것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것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돼요. 자, 바깥으로 나왔어. 자, 다이아몬드가 여러분들입니다. 주머니 바깥으로 여러분이 나왔어요. 그러면 그리스도 안에 들어있는 이런 모든 것들 여러분들이 못 누리는 거죠, 이거. 그죠? 그래서 늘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 있으라. 이런 상태로 세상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세상에 어떤 문제, 어떤 일이 일어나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룰룰랄라 그 어디서나 하늘나라를 실제로 누리게 되는 거예요. 남들은 못 살겠다고 아우성을 치고 속이 상해 미치겠다고 하는데 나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이러고 있는 거예요. 어? 신명기 33장 29절 말씀, 어떤 문제를 만나도 나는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속상해하거나 불안해하지 않는다. 세상이 뒤집어지도 세상이 폭발해도 상관없어. 세상이 폭발하면 폭발하는 그 순간까지 이 복주머니를 옆에 사람들에게 전해줘야 돼. 그래야 그 순간에 한 영혼을 살려내지. 그러면 지구가 폭발했다. 세상이 폭발했다. 눈 감는 순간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때까지 한 영혼이라도 살렸으니까 그때까지 그 일한 것에 대한 상급까지 받게 되겠지. 우리는 이런 사람이라. 우리는 엎어져도 괜찮고 뒤집어져도 괜찮아. 세상이 폭발해도 괜찮고, 어? 어디 안에 있기 때문에? 그래, 이 복주머니 안에 있기 때문에, 이 복주머니 다이아몬드 어디 갔구나? 여기 있구나. 자, 이 다이아몬드 여러분들이라고 했잖아요. 여러분들이 이 복주머니 그리스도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아무렇지도 않아요. 아무 걱정하지 말고 룰룰랄라 거기서 하늘나라를 누리시고, 그 다음에 이 복주머니를 다른 사람들에게 좀 많이 전해주세요. 예, 올해는 진짜 우리 참빛교회 성도들 저 세상 사람들에게 이 복주머니 많이 전해줍시다. 진짜 올해는 우리가 최선을 다해봅시다. 어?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앞에 섰을 때 상급도 많이 받읍시다. 요 못한 얘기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